말씀 너무 좋고요. 역시 트럼프 하면 또 국제대학원에 계시니까 빼놓을 수 없는 게 지정학적인, 이렇게 표현해도 될까요? 횡포.
네.
그죠? 그린란드 가져가겠다. 뭐 캐나다한테 합병하자. 뭐 이런 거. 가자지구 떠나라. 내가 점령하겠다.
음.
그죠? 이런 표현을 다 했습니다.
네.
일단 큰 그림에서 이런 횡포 어떻게 보십니까? 지정학적 횡포.
어, 일단은 발언과 실제로 어떤 어, 구체적인 조치를 시행하는 거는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파나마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이 파나마 운하를 사실 그 과거에 미국이 만들었잖아요.
네.
미국이 실제로 건설을 했고 운영하다가 어, 고 카터 대통령 때 파나마로 반환을 했던 건데, 그래서 이번 그 이 논란을 계기로 미국이 실제로 미국 국적의 그 뭐 상선이나 군함들이 파나마 운하를 운영을 할 때 그 내던 그 수수료가 있거든요.
네.
이 수수료를 파나마에서 이제 당분간 감면해 주겠다라고 나왔죠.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뭐 트럼프의 발언에 주목하기보다는 실제로 이 발언을 통해서 어떻게 미국의 협상력을 높이고 있는가, 이게 저는 트럼프 일기 때도 그렇고 사실 이 트럼프의 어떻게 보면 전략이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습니다. 그럼 큰 틀에서 이런 지정학적으로 횡포를 부리듯이 하는 모습은 어, 거짓말이다.
네.
그죠? 트럼프는 어, 일정 부분 속내는 다른 데 있고 좀 발언을 세게 해서 어, 자기가 원하는 그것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하는 일종의 거짓말이다. 속임수다. 이렇게 보실까요?
뭐 협상 전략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조금 더 맞을 것 같습니다.
예. 그건 우리 이 젠틀맨이신 교수님의 표현이시고요.
네. 네.
트럼프는 워낙 발언이 세잖아요.
네, 네.
<laughs> 트럼프 발언들 보면 진짜 너무 재밌고 어, 대통령식 표현이 아니어서 좀 <laughs>
음. 네, 그렇죠. 외교적인 어떤 표현이 아닌 사실 수사들을 많이 하죠.
예, 한국을 머니머신이라고까지 <laughs> 표현, 돈 많이 가져가고 있다고 막 이렇게, 예?
네, 네.
참 표현들이 재밌는데 트럼프는 그런 면에서 속내는 분명 다른 데 있다. 지금 표현하는 것을 그대로 들으면 안 된다. 일정 부분 어, 속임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자 그러면은 하나하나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파나마 운하 먼저 말씀 주셨어요.
파나마 운하는 세계 뭐 물동량이라는 면에서도 그렇고 특히 해운이라는 영역에서 봤을 때 굉장히 중요한 어, 지정학적 위치라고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네네.
어, 왜 파나마 운하에 이렇게 눈독 들이고 있는 걸까요?
뭐 아시는 것처럼 파나마 운하가 대서양과 태평양을 연결하는 그런 곳이잖아요.
네.
그래서 어 뭐 우리가 쉽게 사실 비용적 측면에서 사실 뭐 파나마 운하를 좀 더 저렴하게 뭐, 뭐 이용해야겠다라고 뭐 이해를 할 수도 있, 있겠지만은 궁극적으로는 저는 그러니까 중국을 어떻게 좀 이렇게 어 대, 그러니까 중국에 대한 대응의 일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뭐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현재 지금 파나마 어 뭐 운하 전체 설비는 아니지만 일부 설비를 홍콩계 기업이 지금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뭐 이러다가 중국이 파나마 운하를 막아버리면 미국은 어떻게 하냐, 이런 또 이게 하나가 있는 것 같고, 그러니까 두 번째는 아무래도 이 대서양과 태평양 이 사이에서 이 미국 군함들이 이렇게 신속하게 이렇게 움직여야 될 사실 필요들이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중국이 이, 이 이런 상황에서 대응을 한다던가 하는 여러 가지 뭐 가능성을 사실 고려를 할 수는 있겠죠.
네.
네. 근데 좀 더 근본적으로는 어쨌든 이 파나마 운하를 실제로 미국 땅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아니 미국이 지었고 우리 그동안 계속 했는데 어, 왜 이거를 우리가 돈 내고 써야 되냐, 약간 이런 마인드가 조금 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죠.
네.
트럼프의 마인드가 참 그 안에 그런 마인드도 있고 말씀하신 대로 어, 중국이 통제하게 되는 것을 방지해야 된다라는 의지도 상당 부분 녹여져 있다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자, 그럼 파나마 운하 말씀하셨고 두 번째로 논해야 되는 것이 그린란드입니다. <laughs> 그린란드 점령하겠다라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목적은 무엇이고 가능하다고 보십니까?
어, 사실 이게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 많은 지역에 대한 이야기들, 뭐 캐나다, 파나마, 뭐 그린란드, 가자까지.
가자지구.
그러면 실제로 트럼프가 이곳에 군대를 보내서 무력을 통해서 지금 장악을 하겠다는 것인가 라고 얘기를 한다면 대부분은 그거에 대해서는 부정적으로 생각을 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실제로 미국이 이런 어떤 자신들의 군사력, 뭐 외교력을 통해서 거기를 뭔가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지역을 장악을 한다, 점유를 한다라고 하려면은 그런 노력들이 필요한데, 그런 노력이 아니라 실질적인 거기서 나올 수 있는 어떤 경제적인 이익들, 이런 것을 확보하기 위한 저는 뭐 이 이 협상의 과정이라고 저는 이해를 하고 있는데, 뭐 다들 아시는 것처럼 사실 그린란드가 워낙 뭐 지하 자원도 풍부하고, 그 두 번째로는 이 안타깝게도 이 그 지구 온난화가 되고 하면서 북극이 녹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북극 항로라는 게 사실 생겼어요. 그래서 어 그럼 예를 들어 파나마 운하가 막혔을 때 북쪽을 통해서도 사실 이 어 배들이 오갈 수 있는 가능성들이 있는 거고, 그렇게 되면은 당연히 캐나다나 그린란드가 거기에 핵심 요충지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죠.
네. 네.
그래서 과거에는 이게 북쪽이 어, 이 얼음 바다로 막혀 있었다면 그 공간이 사실 뚫리게 되면서 얻을 수 있는 어, 뭔가 이 지정학적인 이점들이 저는 분명히 있을 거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렇군요. 일단 그린란드에 대한 속내는 말씀하신 대로 파나마 운하가 막혔을 때를 대비한 북극 항로를 이용한 뭐 해운 물동량이라든가 또 군사 안보적으로도 어, 이 해군의 에, 함정의 움직임을 또 원활하게 해야 되니까 그런 것도 역시 한 가지 고려 요소일 것이다 라고 말씀을 주셨고, 또 워낙 그린란드라는 이 거대한 땅을 덴마크라는 이 상대적인 소국이 그것을 이제 감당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네.
군사 안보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그래서 더 그것을 나한테 팔아라라는 식으로 좀 움직이는 거라고 생각할 수 있겠는데, 한 가지 또 다른 고려는 분명 중국이 워낙 어, 이 무역 전쟁을 격화해 나갈 때 그 다음 카드로서 꺼내들 게 분명 희토류, 그밖에 자원 공급을 차단하는, 마치 이제 굳이 비교한다면 일본이 한국한테 어, 이천십구 년이었죠.
음. 네, 네.
예, 반도체 삼 대 소재 차단하는 마치 그런 것처럼 미국 너가 그렇게 나온다면 나 희토류 공급 안 할래, 이렇게 하면 정말 이 산업이 정말 <laughs> 무너지듯이 할 겁니다. 그것에 또 대응할 만한 체제를 만들어야 되니까 좀 호주와 긴밀하게 관계를 가져가거나 그린란드를 또 소유하고자 하는 움직임, 뭐 그런 부분도 상당 부분 있어 보인다라고 추정이 되는데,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결국 어, 트럼프가 그림 그리고 있는 속내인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우리가 그냥 일반적인 나라 대 나라 이런 외교의 관계로 사실 접근하기보다는 저는 뭐 트럼프 자체가 어쨌든 이 부동산 사업자였잖아요.
음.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어떤 땅의 가치 이런 부분을 상당히 좀 중요하게 여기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관점이 기, 기본 과거의 어떤 전통적인 외교 혹은 군사 이런 관점과는 조금 다르다.
음. 네.
그래서 이 뭐 그 성격 혹은 뭐 특성으로 인한 또 발언들이겠다라는 좀 생각도 조금은 듭니다.
그렇죠.
워낙 또 이 중동 쪽 연구를 많이 하셨잖아요.
많이 하지는 못했는데요.
네, 아유, 이렇게 겸손하게 말씀 주셨는데 혹시 다녀오신, 깨알 질문인데 다녀오신 중동 국가들 몇 군데 있으십니까?
<laughs> 어 그래도 꽤 많은 네, 나라들을 어 뭐 중동을 어디까지 뭐 이 정해야 되는가가 또 논, 논란이 있는데요.
예, 한번 나열 한번 해봐 주세요. 생각나시는. 네. 메나? 메, 메나라는 관점?
네, 메나라고 하면은 뭐 제가 어 뭐 뭐 사우디아라비아, 뭐 카타르, 뭐 아랍에미레이트, 어 뭐 이집트도 몇 번 갔었고요.
예, 예, 예. 사우디아라비아, 카타르, 아랍에미리트,
이, 이란도 뭐 몇 번 갔다 왔고, 어, 네, 좀 더 뭐 서쪽으로는 뭐 네, 알제리, 모로코, 튀니지, 뭐 네, 요, <laughs> 네, 여기서 제가 이 분쟁이 있는 몇 개 국가를 제외하고는 혹은 뭐 너무 그 규모가 작아서 우리나라와 뭐 교류가 많지 않은 나라를 제외하면 대부분의 국가를 하루 이상은 거기서 자본 경험이 있습니다.
예? 이란, 예, 알제, 어, 튀니지까지. 예. 음. 그렇군요.
네,
그러면 제가 이, 이 질문 드릴게요. 제가 왜, 이, 왜 여쭸냐면 연구자시니까 그런 이제 중동 같은 그 권역의 나라들은 좀 연구하기도 좀 여러 가지 면에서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음.
상대적으로.
네, 네.
예. 근데 미국 같은 나라는 뭐 언어적으로도 좀 편리하고, 근데 중동은 그런 면도 아니고, 뭐 일본이나 중국은 지리적으로 가까우니까 왔다 갔다 하기 좀 편하고 시간대도 그렇고. 근데 중동 연구를 하시려면 어쨌든 어려움이 있으실 것 같은데 혹시 어, 이런 어려움이 있었다 하시는 게 있을까요?
어, 일단 제가 아무래도 약간 중동 경제 쪽을 연구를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실 국내에 워낙 많은 뭐 훌륭하신 중동 전문가분들이 계신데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뭐 이 지역의 뭐 언어라던가 문화라던가 뭐 종교라던가 어, 뭐 사회, 정치, 뭐 국제관계 이쪽을 또 연구를 하시는 또 많은 훌륭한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이런 분들의 연구와 사실 제 연구에 좀 차이가 있다면, 어, 아무래도 이렇게 경제적인 어떤 방법론을 가지고 연구를 하다 보니까 자료, 통계를 어떻게 확보하는가가 사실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놀랍게도 많은 나라들이 우리가 흔히 센서스라고 하죠. 이렇게 국민 총조사를 하지 않는 나라들이 있습니다.
중동 국가가 예.
네네네. 그러니까 쉽게 뭐 일례를 들면 사우디아라비아가 사실 센서스를 시작한 것이 지금 삼십 년이 채 되지 않았습니다.
어.
그리고 과거에 이런 조사를 하고서도 어, 공표를 하지 않거나 혹은 그냥 문서로만 공표를 한다거나 이러다 보니까 어, 우리는 예를 들면 천구백육십 년대 한국의 지디피, 일 인당 소득 이거 다 쉽게 인터넷 찾으면 다 나오잖아요.
예. 공표를 안 하고. 네. 네.
이런 자료가 대부분의 나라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료를 구하려면 그쪽 뭐 정부나 뭐 통계청이나 이런 데 또 아는 분이 있어야 되고, 혹은 뭐 국제기구의 어떤 자료를 통해서 추정을 한다거나, 그래서 이런 식의 좀 이 자료를 구하는 좀 어려움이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경제 연구하려면 저도 여러분 제 채널에서 많이 보셨겠지만 그 데이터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데이터를 구하기가 참 어렵다라는 측면에서 한, 한계점을 좀 말씀 주십니다.
네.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아, 중동 경제를 좀 많이 어, 들여다보시는 어, 교수님께 어, 참 수고 많으시다 <laughs> 라는 말씀도 좀 드리고요.
네.
그러면 이제 좀 더 본론에 들어가서 중동 중에서도 가자지구, 예, 가자지구를 내가 점령하겠다. 그리고 가자지구 한 이백만 명 정도 되죠, 거주자.
네, 네, 네.
예, 그 이백만 명한테 떠나라 라고까지 했습니다. 이 발언의 의도는 뭘까요?
음, 어, 우선은 사실 이렇게 지금 이 가자라는 사실 이게 큰 지역은 아니에요. 사실 서울의 한 육십 퍼센트 면적으로 따지면, 예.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실제로 사람들이 거주할 수 있는 공간으로 따지면 훨씬 더 좁은 지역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 지역 자체의 지금 재건은 당연히 지금 매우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뭐 이 건물들, 특히 공공시설들이 지금 전쟁을 통해서 다 이렇게 붕괴되어 있는 상황이고, 이 공간을 재건을 하는 거는 뭐 당연히 지금 필요하고, 이번 어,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 간의 휴전 협정 중에 뭐 주요한 약속에도 가자 재건이 삼 단계 목표로 나와 있고요.
네.
근데 다만 이 재건 이후에 이 공간에 누가 살 것인가에 대한 사실 이 논쟁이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면은 당연히 여기는 원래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살았던 공간이니까 이 사람들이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대부분의 어, 나라 혹은 뭐 많은 학자들의 뭐 생각이었는데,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거점을 둔 하마스의 공격을 받았던 나라잖아요.
네.
그래서 최소한 여기에 더 이상 가자로부터 위협받지 않는 나라가 되겠다라는 주요한 목표가 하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실 목표가 네타냐후 총리가 어, 휴전 협정을 하면서 내세운 세 가지 목표 중에 하나였고요. 근데 이 트럼프가 이번에 그 이 가자를 실제로 미국이 어, 약간 뭐 표현은 어, 어쩌면 점거를 하겠다는 얘기잖아요.
네, 네.
그래서 어 근데 좀 더 네네 own이라는 own 컨트롤에 대한 얘기도 했었고요.
own이라는 표현을 썼잖아요. own. 아예 소유하겠다라고 했으니까. 네. 네.
그래서 일단 약간 buy and own라고 표현을 했는데 어 저는 좀 뭐 이, 이 표현 가지고도 사실 여러 가지 해석들이 있어요.
그렇죠. 네.
그럼 buy를 한다는, 산다는 거는 누구를 누구한테서 사는 거냐, 팔레스타인으로부터 사는 거냐, 뭐 그러니까 실제로 기자들이 그에 대해서 질문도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뭐 대답을 하지는 않았다고 하고요. 네, 어, 근데 트럼프는 요 공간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를 좀 더 주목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니 뭐 사람들이야 뭐, 뭐 다른 데로 이렇게 보내면 되는 거고 그에 대해서 뭐 일정한 보상을 하면 되는 거고 우리 뭐 부동산 개발하는 것처럼 그러니까 어 그러면 이 공간이 가지고 있는 뭐 이 가치는 어떤 얼마나 될까? 그래서 뭐 실제로 무슨 저희가 지중해 연안이고 하니까 아 되게 이렇게 리조트로서 충분한 가치가 있다 이런 표현도 했는데 이 표현은 사실 트럼프가 사실 처음 한 게 아니라 어 일 년 전에 사실 그 트럼프 사위죠. 첫째 사위. 그러니까 이 쿠시너가 이런 표현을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 특히 이 해변 쪽이 이 부동산적으로서 가치가 매우 높다고 생각한다.
네. 네.
그래서 이 연장선상에서 나온 일단 이야기다라는 좀 생각이 들고 어 그러면은 이 이백만 네, 이 난민들을 그럼 어떻게 할 것인가인 건데, 그래서 사실 뭐 엊그제 또 그 요르단 왕 국왕과 정상회담 사실 하면서 이 얘기도 나왔고, 실제로 이 이달 말에 어 이 중동에 있는 아랍 국가들이 이 트럼프의 요 제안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를 관련해서 아랍 연맹 회의를 회의가 예상 지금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네, 이게 사실 매우 새로운 <laughs> 어떤 측면에서는 네, 접근이긴 하죠. 네, 네,
네. 좋습니다. 그 가자지구 이렇게 지형을 보면 이렇게 지중해를 끼고 있고 옆으로는 또 이집트랑 마주하고 있고 그런 관점에서 어 정말 이 트럼프는 속내가 무엇일까?
네,
예, 가자지구를 어, 점령해서 그다음 뭐를 하려고 하는 거, 정말 그냥 휴양지를 만들려는 것이 목적일까? 아, 참 재밌습니다. 아, 중동 연구와 관련해서 참 애로사항이 있다라고 말씀 주셨었는데 저도 한 가지 공감하는 것은 OPEC이라는 그 기구 예, 홈페이지에서 어, 이 OPEC에서 이렇게 하잖아요.
네, 네,
뭐 어, 합의를 도출해서 어, 뭐 이만큼 감산하겠다. 근데 그 감산 합의서가 피디에프 파일로 올라가는데 미소 짓고 계신 거 보니까 저랑 같은 생각이실 텐데 제가 한번 채널에서 보여드린 적이 있어요.
네,
OPEC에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 장짜리 딱 보여주, 보여, 보여드리는데 감, 그 OPEC 회원국들이 얼만큼 감산하기로 이렇게 딱 한 장짜리인데 한 장에서 오탈자가 한 세 개 나옵니다. 정말 띄어쓰기 뭐가 안 맞고요. 한 장에서도 그 정도로 통계적으로 좀 빈약한 게 아닌가, 상징적으로도 전 그런 생각했는데, 그러면서 또 어, 이 사시사철이 뚜렷하잖아요. Summer, hot summer, very hot summer, very very hot summer. <laughs> 사계절이 뚜렷해서 어, 거의 가기도 참 여러모로 좀 더위를 이겨내셔야 될 텐데, 예, 그것도 좀 힘든 부분 아니시겠습니까?
어, 저는 또 아무래도 이 경제 쪽 연구를 하다 보니까 실제로 그 필드 트립이라고 하는데 이런 게 별로 없고, 없고요.
네. 예. 그렇죠.
그래서 대부분 뭐 회의를 한다거나 뭐 컨퍼런스 한다거나 뭐 거기에 뭐, 뭐 이런 뭐 통계청이나 대학을 방문한다거나 하면 어, 거기는 이십사 시간 에어컨이 가동이 되고 사람이 없어도 에어컨을 끄지 않고, 네, 그래서 사실 이 실외를 나갈 수 있는 시간이 그렇게 막 많지는 않습니다.
계속 실내에서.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네, 네.
이 연구를 좀 게을리하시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런 그 곳을 가면 꼭 시장을 가거든요.
음,
전통 시장을. 제가 더위에 굉장히 약한데 땀이 비 오듯이 <laughs> 하면서 시장에서 거주자들이 무엇을 사고 파는지 이런 걸 좀 보면서 좀 체화하고 싶은 마음인데 농담스럽게 제가 또 질문도 드렸습니다.
음, 네, 네.